자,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제 구체적으로 그러면 아무리 그래도 영양소만 얘기를 해주시면 내가 영양제만 사 먹을 수도 없고, 구체적으로 어떤 음식을 드시면 인지기능이 좋아지는지 제가 팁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음식이 바로 호두와 견과류입니다. 호두는 그림에서 보셨듯이 우리의 뇌와 굉장히 많이 닮아 있죠. 그래서 이 호두는 아까 말씀드렸던 비타민 B1, 또 B2 이런 B군도 풍부하고요. 또 특이하게도 호두는 다른 견과류에는 조금 부족한 칼슘이 상대적으로 많이 들어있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해소에 좋아요 라고 얘기하는데 왜 스트레스 해소에 좋을까요? 네, 칼슘이 부족하신 분들은 굉장히 많이 성격이 예민해지고요. 짜증이 잘 나요. 그래서 만약에 내 주변에 <laughs> 누군가 요즘 들어 짜증을 자주 낸다면, 내 옆에 동료가 별거 아닌 일로 짜증을 낸다면, 아니 우리 남편이 아니면 우리 아내가 갑자기 이렇게 짜증을 내지? 라고 하면 같이 이렇게 싸우시는 것보다 아니면 스트레스 받으시는 것보다 조용히 호두를 건네주시면 됩니다. 네. 아, 저 사람이 칼슘이 부족해서 그러는구나 이렇게 이해하시고 호두를 건네주세요. 네. 자, 다음 음식은 바로 달걀 노른자입니다. 달걀 노른자에는요, 뇌에 굉장히 중요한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주성분인 콜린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달걀 노른자가 두뇌에 좋고요. 다음은 연어입니다. 연어도 몸에 좋다는 이제 소문이 많이 돌아가지고 엄청 마트에 보면 연어들이 아주 그냥 많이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연어를 그렇게 즐겨 드시진 않았잖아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우리가 아주 즐겨 먹는 생선이 됐습니다. 연어에는 오메가3가 풍부하고요. 그리고 비타민 B12도 풍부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뇌세포와 뇌신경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흰색 육류, 대표적인 게 바로 닭가슴살이죠. 닭가슴살은 운동하시는 분들이 왜 많이 드실까요? 거기에는 정말 양질의 단백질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근육 생성에도 좋지만 단순히 근육에만 좋은 게 아니라 뇌에도 아까 보셨듯이 단백질 섭취가 중요한 것처럼 뇌 건강에도 이런 흰색 육류, 닭가슴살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호박씨인데요. 네, 이거 뒤로 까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네, 호박씨 뒤로 까지 마시고 앞으로 까서 드시면 돼요. 네, 호박씨에는 불포화 지방산과 레시틴이 풍부하고요. 또 마그네슘도 풍부해서 이런 뇌신경에서 신경세포가 원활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도움을 많이 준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초콜릿인데요. 그냥 초콜릿 아니고 다크 초콜릿입니다. 다크 초콜릿은 일반 밀크 초콜릿에 비해서 카카오 함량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래서 실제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 보면 이렇게 가끔 카카오 함량을 표시한 그런 초콜릿 제품도 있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밀크 초콜릿은 사실은 설탕이 굉장히 당분이 많아서 건강에는 별로 좋진 않고요. 이 다크 초콜릿에는 그 카카오에 들어있는 이런 플라보노이드라는 항산화제가 있어서 이게 굉장히 스트레스 완화에도 좋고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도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수능일 때 되면 예전에는 엿을 많이 선물했는데 요즘 친구들은 초콜릿을 많이 선물하더라고요. 그래서 시험 보기 전에 아주 빠른 순간에 뇌를 빨리 이렇게 잘 돌아가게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초콜릿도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엔 바로 블루베리인데요. 블루베리는 슈퍼푸드로도 지정이 됐죠. 슈퍼푸드 중에도 하나이고, 제가 여러 얘기는 안 드릴게요. 제가 미국에서는 보니까 기억력 콘테스트 이런 걸 해서 챔피언을 뽑더라고요. 그 해에. 그래서 봤는데 그 해에 챔피언이신 분이 아침에 토크쇼에 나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촬영 전에 거기 온 방청객들 한 200명 정도 되시는 분들의 이름을 다 외우신 거죠, 미리. 그래가지고 방송할 때 그분들 얼굴과 이름을 서로 매치하면서 그걸 다 맞추시더라고요. 근데 시간이 그렇게 길지 한 30분 정도라고 했는데 길지 않았는데도 그 많은 사람들의 처음 보는 사람인데 이름과 얼굴을 매치시켜서 외웠다는 건 정말 대단한 기억력이죠. 그래서 이제 그 토크쇼의 진행자가 물어봤어요. 어떻게 하시냐고. 그랬더니 기억을 하는 건 사실은 이렇게 훈련을 통해서 누구나 기억력을 증진할 수 있는데 본인이 대회에 출전하기 전에 꼭 드시는 음식이 있대요. 한 2달이나 3달 전부터 매일 꼭 일정량의 블루베리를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블루베리가 뇌에 얼마나 좋은지 바로 상상이 되시죠. 그래서 내일부터라도 <laughs> 당장 블루베리를 잘 드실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음식은 바로 해조류인데요. 저는 참 다행으로 생각하는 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해조류를 참 잘 먹는 것 같아요. 해조류가 미역, 다시마 이런 것들을 잘 드시고, 다시마 같은 경우는 항상 집에서 요리할 때 기본 베이스로 국물에도 잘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아이들도 그렇고 다들 김을 굉장히 좋아하시죠. 톳, 김, 미역, 다시마 너무 해조류를 풍부하게 잘 드시는데, 사실은 다른 나라 분들은 이 김이나 이런 거를 잘 안 드시고 이런 걸 먹는 음식이라고 생각 자체를 안 하시는 그런 나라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이거는 굉장히 다행인 것 같은데, 이 해조류에 들어있는 요오드 성분이 바로 뇌 손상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음식은 바로 채소와 과일입니다. 채소와 과일 아까도 많이 설명드렸지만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고요. 파이토칼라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그림에 보셨듯이 단일색을 드시는 게 아니고요. 갖가지 색깔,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을 여러 가지 골고루 섞어서 잘 드시면 아마 인지기능이 충분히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브레인 푸드는요, 그냥 브레인 푸드가 아니라 no brain입니다. 그럼 어떤 얘기일까요? 네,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라는 얘기인데요. 다들 너무 잘 알고 계실 설탕입니다. 설탕과 당분을 포함한 설탕인데요. 저는 조금 이 설탕이 억울해할 것 같아요. 설탕은 사실 죄가 없거든요. 한의학적으로 보면 설탕도 사실은 이렇게 원기를 회복해주는 역할을 해서 예전에는 약으로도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왜 그럴까요? 설탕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너무 설탕을 많이 먹어서 너무 좋아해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설탕 섭취를 줄이셔야 돼요 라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텐데, 이 설탕이 왜 안 좋은지 보시면, 자, 설탕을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치매 위험이 증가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독일에서 연구를 했는데, 이 설탕 섭취를 많이 하고 당 수치가 높을수록 바로 기억력을 관장하는 해마의 크기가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혈당 수치가 높은 사람들은 기억력 테스트에서도 굉장히 낮은 점수를 받았다고 하고요. 이 혈당 수치가 높아지면 그래서 결론적으로 아무리 건강한 성인이라고 하더라도 기억력이 많이 손실되고 그로 인해서 치매로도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겠죠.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 설탕을 얼마나 많이 먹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
왼쪽에 보시는 게 세계보건기구에서 얘기하는 하루의 설탕 섭취량 권장량이고요. 우리나라는 거기에 3배를 더 많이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나 저렇게 설탕 많이 안 먹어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각설탕으로 돼 있는 설탕을 이렇게 마구 퍼드시는 분들은 아무도 안 계세요. 근데 중요한 건요, 우리가 모르는 곳에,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곳에 곳곳에 설탕이 숨어져 있습니다. 보실까요? 자, 여기 보시면 각 음료들에 들어가 있는 설탕 함유량인데요. 콜라, 사이다 이런 거에 보면 10개씩 들어있죠. 근데 또 이렇게 얘기하실 거예요. 저는 저렇게 건강에 안 좋은 탄산음료 잘 안 마셔요. 저는 건강에 좋은 거 마셔요. 건강에 좋은 음료수, 제 오렌지 주스 한번 볼까요? 여기에도 9개가 들어가 있네요. 네. 그리고 식후에 콩다방, 별다방 들려서 드시는 커피에도 10개, 5개 이렇게 많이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문제는 뭘까요? 네. 바로 여러분들이 건강에 좋을 거라고 정말 찰떡같이 믿고 있는 바로 생과일 주스입니다. 저도 이거 보고 굉장히 아, 이렇게 큰 배신을 할 수가 라고 느꼈는데요. 이 생과일 주스에도 원래 과일이 가지고 있는 당 함량뿐만 아니라 설탕의 함량이 굉장히 높아서 이거 한 잔 드시면 하루 종일 굶으셔야 돼요. 네, 그 정도로 설탕, 당의 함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유의하셔야 되고요. 자, 다음 노브레인 푸드는 바로 백미 밀가루입니다. 백미는 과도하게 다 정제를 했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비타민이나 이러한 식이섬유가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드셨을 때 바로 혈당 상승을 부추기기 때문에 뇌에는 치명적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수입 밀가루에는 들어오는 유통 과정이 길기 때문에 방부제 처리를 많이 하게 되죠. 그러면 그 방부제들로 인해서 우리 건강을 더 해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밀가루를 많이 먹으면 젊어도 치매 걸린다, 이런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이 그림 한번 유심히 한번 살펴보세요. 자, 우리의 두뇌와 장이 어떻게 되어 있나요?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장이 깨끗하지 않고 내가 속이 불편하면 내 머리가 맑고 깨끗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장청, 뇌청이라는 말도 있었습니다. 근데 왜 그럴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의 치매를 막아줄 수 있는 신경영양인자 BDNF 그리고 또 가바, 이러한 것들이 어디서 생성이 되냐면요, 장내 세균에 의해서 생성이 됩니다. 그런데 나의 장의 환경이 지금 유익균이 많지 않고 유해균들로 다 쌓여 있어서 내 장 환경이 굉장히 나쁘다면 이런 것들이 잘 생성이 안 되고, 그러다 보면 내가 소화도 잘 안 될 뿐만 아니라 인지 기능까지도 나빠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특히나 이 가바 같은 경우는 이 뇌파를 정상 상태로 돌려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의 장을 깨끗하고 좋은 상태로 유지시키는 것이 나의 뇌와 뇌 인지 기능을 높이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행복 호르몬이라고 부르는 세로토닌 아시죠? 세로토닌이 어디서 생성이 될까요? 네, 뇌에서 생성되는데요. 뇌에서는 20%가 생성이 되고 나머지 80%는 장에서 생성됩니다. 모르셨죠? 그래서 나의 장을 깨끗이 하는 것이 꼭 나의 뇌와 나의 감정, 행복함을 느낄 수 있는 이 감정과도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노브레인 푸드는 트랜스 지방입니다. 트랜스 지방은 사실은 이 식물성 지방이 액체 상태인데 여기에 수소를 첨가해서 고형화시키면서 만들어지는 산화물인데요. 이 트랜스 지방이 몸에 안 좋다는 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왜 이렇게 많이 쓰이는 걸까요? 단순합니다. 비용이 굉장히 싸요. 그리고 유통기한이 길어지니까 제조업체에서 봤을 때는 관리하기도 편하죠. 그리고 이 트랜스 지방이 들어가면 음식이 굉장히 질감이 좋고요. 이 튀김을 했을 때도 굉장히 바삭바삭한 식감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들을 살펴보면 팝콘, 감자튀김, 케이크, 그리고 마가린도 있는데요. 예전에는 이 마가린이 식물성이라고 굉장히 좋다고 해서 많이들 드셨을 거예요. 저도 기억이 나는데요. 어렸을 때 이 마가린에 따뜻한 밥에 마가린 넣고 간장 넣어서 비벼 먹는 거 정말 좋아했거든요. 그리고 그때는 그게 굉장히 좋은 영양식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트랜스 지방이 얼마나 나쁜지 한번 보시면 혈중에 트랜스 지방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요, 알츠하이머나 치매에 걸릴 확률이 50%에서 많게는 75%가 더 높다고 합니다. 굉장히 높은 수치인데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음식을 드실 때 이런 거는 좀 유의해서 드셔야 되고요. 식품 조리하실 때도 가능하면 튀기는 음식보다는 굽거나 찌고 데치는 요리, 그리고 음식을 구매하실 때도요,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뒤에 라벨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트랜스 지방이 들어있는 식품은 가급적이면 조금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제가 어떤 음식을 드시면 좋을지 설명드렸다면 이제는 그 음식들을 어떻게 먹으면 좋을지를 설명드릴게요.
이 사진 보면 저도 참 지금 당장이라도 캠핑을 떠나고 싶은데요. 어떠세요? 코로나로 인해서 여행들을 많이 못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캠핑 자연에 나가서 정말 좋은 숲에서 좋은 공기 마시면서 이렇게 지내면 정말 힐링이 될 것 같죠. 우리 캠핑 가서 잘 드시는 메뉴 뭐가 있나요? 네, 지글지글 불판에 삼겹살입니다. 보기만 해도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요. 거기에 같이 여러 가지 곁들여서 양파, 마늘 같이 구워 먹기도 하고요. 든든하게 먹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 술 한잔 했을 수도 있으니까 해장으로 맛있는 라면도 하면 정말 금상첨화겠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캠프에 가서 힐링하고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혹시 알루미늄에 중독된다는 사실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네. 자, 이 알루미늄 포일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는 의외로 알루미늄에 많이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사용하셨던 양은 냄비가 대표적이고요. 그리고 알루미늄 포일이나 아니면 일회용 이런 알루미늄 도시락, 그리고 위장약에 들어가 있는 제산제, 또 빵에 많이 쓰이는 베이킹 파우더나 또 여름에 많이 쓰시게 되는 데오드란트에도 사실은 많이 알루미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많이 노출되면 알루미늄이 왜 안 좋을까요? 네, 알루미늄이 사실은 칼슘 대사를 저해서 골다공증을 일으키기도 하지만 가장 큰 이유는 이게 베타 아밀로이드를 증가시켜서 알츠하이머 치매를 발병될 수 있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요. 치매에 걸린 환자의 뇌세포를 분석을 해보니까 이렇게 알루미늄 성분이 굉장히 높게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조리하실 땐 어떤 조리도구를 써야 될지 한 번쯤 고민해 보시고 우리가 자주 즐겨가는 식당들도 조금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알려드릴 건 음식을 어떻게 먹는지에 대한 건데요. 사진 한번 보시면 혹시 이 볼펜 보신 분들 계실까요? 네, 볼펜에 뚜껑에 구멍이 나 있습니다. 근데 이 뚜껑에 있는 구멍이 크기가 큰가요? 굉장히 작죠. 직경이 한 1, 2mm 정도 될 텐데요. 이거는 바로 우리가 음식을 먹었을 때 위에서 12지장으로 음식이 넘어가는 직경의 넓이와 같은 넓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굉장히 작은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음식을 먹어야 될지 판단이 되시나요?
맞습니다. 꼭꼭 씹어서, 오랫동안 씹어서 음식을 잘게 부수어서 음식을 넘겨야겠죠. 그래야지 이 아주 작은 가느다란 관을 통해서 넘어가면서 음식이 흡수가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 성인들의 식사 습관을 조사를 해보니까 평균 10분 미만으로 식사를 하시는 분이 전체의 50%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굉장히 짧은 시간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식사를 하신 건데, 그러면 씹으실 수가 있을까요? 네, 그냥 이렇게 한번 하고 넘기시는 거죠. 거의 후루룩 후루룩. 그래서 음식을 오래 씹으면 뭐가 좋으냐면요, 바로 소화가 잘, 그건 당연하겠죠. 소화가 잘 되고 흡수가 잘 되는데, 단순히 그 이유뿐만이 아니라 소화 흡수가 잘 되면 우리가 대사증후군이라고 하는 당뇨병이나 고지혈증에도 덜 노출이 되고요. 특히나 많이 씹으면 씹을수록 몸에서 그 칼로리 소모도 잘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또 더 중요한 건 30번 이상 씹을 때마다 우리 침샘에서 파로틴이 분비가 되는데요. 이게 바로 우리의 활성산소를 줄여서 노화 방지에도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음식을 잘 씹어서 드시다 보면 의외로 밥도 씹어보면 굉장히 달잖아요. 이 녹말 성분이 굉장히 단데 그냥 씹어서 넘길 땐 잘 모르는데 음식 고유의 맛을 다 느끼실 수 있고요. 그러면 이것들이 굉장히 조급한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혀 주기도 하고 이로 인해서 스트레스도 해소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씹는 행위 자체로도 저작작용을 통해서 뇌를 이렇게 자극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식사하실 때 조금 길게 씹어서 최소한 30번 이상 씹으세요 라고 얘기하는데 처음부터 그렇게 하기 힘드시니까 자, 어떻게 시작하시면 될까요? 네, 처음에는 5번만 씹고 그 다음 날은 6번, 7번 점점 늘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으면 뇌 인지 기능에 좋고 건강해질 수 있는지 여기까지 여러분들께 설명드렸습니다. 네.